구제불능 냉장고 구원 프로젝트 픽믹업! 어느덧 4회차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아메리칸 미트를 활용해 냉장고를 구원하는 게 이렇게 뿌듯하고 행복한 일일 줄이야. 여러분들의 고민도 해결되고 저는 맛있어서 기분이 좋고, 이번 픽믹업의 주인공은 어느 분일지 벌써부터 궁금한데요. 만나러 가볼까요? 이번 사연은 바로 고미고기 먹는 날님의 사연이에요. 야채도 먹을 겸 할인한다고 배추나 양배추를 사면 꼭 반통이나 4분의 1통이 남아서 버리게 돼요. 고기랑 배추, 양배추를 많이 먹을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간편한 집밥 레시피 있을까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양배추 한번 사면 꼭 남잖아요. 이번 픽미업에서는 미국산 소고기와 양배추의 찰떡궁합 레시피로 해결할 테니까 만감부! 사연자분께는 해결법과 함께 고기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고기는 한순간이지만 행복은 영원한 거니까요. 사연자분의 영원한 행복함을 만들 배추 처리반 레시피 지금 출발합니다. 네 번째 픽믹업 메뉴는 우리 집 쌈장의 변신은 무죄, 쌈장의 화려한 변신 소고기 양배추 타레소스 볶음이에요. 여러분, 타레소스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셨다고요? 미소 타레소스는 옆나라 일본에서 아주 많이 사용하는 소스인데요. 이번 픽믹업에서는 사연자분의 쌈장을 활용해 타레소스를 만들어 요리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제 요리를 바로 시작할 건데요. 양배추 먼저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보다 조금 더 크게? 그다음에 고기를 이제 썰어줄 건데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면 되는데 저는 딱 한 입 크기 정도로 한번 썰어볼게요. 이 정도로 딱 볶았을 때 한 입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줬습니다. 이제 썰어준 야채와 고기를 볶아줄 거예요. 여러분, 미국산 차돌박이는 살코기와 지방이 비율이 갑벽해서 쫀득하면서 꼬들꼬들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거든요. 이 고소한 육즙이 그냥 팡팡 넘치니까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할 그런 맛이에요. 꿀팁 소스 들어가 보겠습니다. 간장 한 큰술, 소주도 한 큰술, 그리고 집에 있는 쌈장도 한 큰술.
그럼 요 맛있는 차돌박이 기름과 같이 섞여서 아주 맛있는 소스가 된답니다. 보글보글보글 이제 소스가 이렇게 끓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에 이 차돌박이를 해가지고 잘 섞어주면 됩니다. 자, 어느 정도 볶아졌을 때 양배추를 넣어주시면 돼요. 네, 여러분 끝났어요. 완전 초간단 아닙니까? 자, 여러분 어느 정도 볶아졌을 때 불을 끄고 이제 여기다가 참기름을 한 바퀴 샥 둘러줄 거예요. 만약에 참기름이 없다 그러면 패스해도 괜찮습니다. 살짝 이렇게 하면 설거지거리도 많이 생기지 않고 남은 이 양배추도 활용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레시피예요. 만약에 맵게 즐기고 싶다 하면 여기에 청양고추 좀 송송송송 썰어가지고 넣으면 또 매콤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간단하면서도 쉽게 냉장고에 있는 쌈장과 양배추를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레시피가 완성되었어요. 박수! 잘 먹겠습니다. 일단 차돌박이와 양배추랑 같이 해서 이 미국산 차돌박이의 고소함과 쫄깃쫄깃함이 막 이 타레 소스랑 같이 또 먹으니까 황홀하니 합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짜잔! 여러분 고기만 먹어도 맛있지만 덮밥이나 볶음면으로 활용해도 아주 맛있다고 해서 준비해봤습니다. 면이랑 차돌박이랑 양배추랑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아, 너무 맛있어. 어떡해. 완전 꿀조합이에요, 여러분. 레시피도 간단한데 양배추 활용 고민하다가 미국산 고기 하나 더 했을 뿐인데 이렇게 다양한 요리가 뚝딱 완성되다니. 식사 걱정은 끝! 양배추 몇 통쯤은 문제 없겠는걸요? 쌈장과 미국산 차돌박이의 조합이 정말 최고입니다. 담백하면서도 차돌박이의 부드러운 맛이 덮밥이나 면으로 해도 1등 반찬이겠어요. 광추추! 진짜 맛있어요. 냉장고 요정 신이가 소개한 구제불능 냉장고 구원 프로젝트 픽밋업 어떠셨나요, 여러분? 요정 신이의 특별한 마법이 더해진 우리 집 냉장고의 놀라운 변신, 정말 놀랍지 않으셨나요? 우리 집 양배추와 쌈장이 더해진 특별한 변신, 이거 완전 반칙 아니냐고요. 자, 그럼 여러분 아메리칸 미트스토리 채널도 좋아요와 구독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안녕!